자, 면접 뭐죠? 얼굴을 맞대고 하는 거죠. 전 옛날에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면접 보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런 거 채팅으로 하면 안 되나? 왜냐면 이게 상대방 눈을 쳐다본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는요. 면접관, 면접위원이든 그 다음에 지원한 면접 보러 가신 분이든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신체와 정신이 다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바닥난 사람은 정신력이 나올 수가 없어요. 사실은 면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체력과 상대방의 체력의 밸런스예요. 제가 재밌는 실험 하나 해드릴게요. 자, 이런 단어들을 보시면 됩니다. 네, 받아 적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받아 적으시면 뭐 부정행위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거 고득점 하셔가지고 무슨 소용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517에서 13을 빼면 얼마일까요? 504. 예, 갑자기 훅 들어오니까 좀 놀라셨죠? 네. 예, 예. 여기서 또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사람은 모드 전환하기 힘들어요. 기억하고 하는 건 더하기인데, 정신적 더하기인데 숫자적인 뺄셈으로 갑자기 모드를 전환하면 순간적으로 사람이 약간 맹해집니다. 네. 제가 저희 수학과 학생들한테 시켜보면 좌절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애들이 전과하겠다고 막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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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랬더니 저 사칙연산 안 되는데 제가 어떻게 수학의 필즈상을 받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실험만 하고 갔다 오면 막 수학과 교수님들이 너 우리 과 애들한테 뭐라고 갔길래 말이야. 애들이 막 전과를 하겠다 그러냐고 말이야. 자, 문 기억나세요? 유리창, 창틀. 아, 창틀 좋아요. 창틀까지 좋은데 문지방. 문지방이 이거 그냥 무조건 드시는 거 아니죠? 네네, 좋습니다. <laughs> 네네. 창문. 창문도 많이 드시네요. 네, 창문이 없었어요. 창문은 사실은 존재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창문을 기억해냅니다. 이것도 기분 나쁘실 필요 없어요. 머리 좋은 사람일수록 창문을 많이 기억합니다. 문, 유리창, 창틀, 블라인드, 커튼 이런 단어를 보면서 이제 꾀가 생기는 거예요. 저걸 뭘 다 가져가냐? 그냥 창문으로 한 방 그냥 묶어서 가자. 이건 인지심리학에서 되게 유명한 창문 현상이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이 재밌는 현상 때문에 정말 많은 곳에서 오전에 면접 본 사람이 많이 뽑혀요. 자, 생각해보세요. 오전에 10명을 보고 오후에 10명을 보면 오전에 서류 전형 통과한 분들이니까 자기 장점 하나씩 있겠죠. 10명의 지원자를 보면 A부터 J까지 많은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이 됐어요. 아우, 배고파. 점심 먹자. 막, 네. 막 점심 먹고 막 이제 뭐 주식 얘기도 하고 뭐 다른 지원자 얘기도 하고 막 면접관들끼리 막 이런저런 얘기 떠들죠. 자, 그 과정에서 이 면접관의 머리에 뭐가 만들어지겠습니까? 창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지원자의 A 장점부터 마지막 지원자의 J 장점까지 10명의 지원자 10개의 각각의 장점을 한 몸에 담은 <laughs> 어벤져스가 탄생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오후에 들어온 분들은 누구랑 싸워야 돼요? 네, 그 어벤져스랑 싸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전에 더 많이 뽑혀요. 자, 이제 오늘의 먼저 꿀팁. 지원은 먼저 하자. 네. <laughs> 앞순서를 두려워하지 말자. 자, 그래서 오전과 오후에 사람이 좀씩 달라요. 정신적인 걸 가장 많이 요하는 건 뭘까요? 그게 결정이에요. 면접에서 그러니까 지원자는 결정 내리는 게 아니죠. 근데 면접관은 결정을 내려야 돼요. 피곤한 사람은 결정을 못 해요. 그러면 그 피곤한 사람한테 결정의 양을 줄여주는 게 좋겠죠. 막 진짜 메뉴 한 50개, 60개쯤 되는 땡땡 천국 시리즈 같은 그런 식당들 있죠. 이런 데 들어가면 우리 가끔 되게 힘들 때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맛집에 메뉴가 하나 혹은 두 개밖에 없는지. 예. 그런데 그렇다고 오후에 면접 오라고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전 어벤져스랑 싸우기 싫어요. <laughs> 하고 안 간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 명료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많은 얘기를 하는 것보단 디테일하게, 그렇죠? 핵심 위주로 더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지쳐있을 때 가장 먼저 또 신경 써야 되는 건 명료하게 얘기해 주시는 것 말고 또 하나 필요한 건 뭐냐? 습관을 잘 컨트롤 하셔야 돼요. 10명 중에 3명이 들어오자마자 다리를 꼽니다. 10명 중에 2명은 들어오자마자 턱을 괴고 자기가 면접을 진행합니다. <laughs> 제일 웃긴 건 10명 중에 1명은 나가면서 불을 끄고 나가요. <laughs> 좋은 습관이든 나쁜 습관이든. 예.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사람은 환경에 굉장히 예민한 존재예요. 그래서 인간은 오전에 결정하기 쉽고 오후에 습관대로 하는 것도 좋아요. 아, 나도 정신적으로 내가 뭔가를 결정을 해야 돼. 이건 오전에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후엔 익숙해진 일, 루틴한 일을 하셔야 돼요. 네. 이러면 하루를 살아도 다른 사람들보다 2배, 3배 더 많은 일을 해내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면접관이 나보다 마음이 더 급해요. 이건 또 무슨 뜻일까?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영희 아빠와 철수 아빠가 있는데 영희 아빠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영희야, 너 이번 기말고사에서 평균 90점 넘기면 네가 좋아하는 제주도에 아빠가 보내줄게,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철수 아빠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철수야, 너 이번 기말고사에서 평균 90점 못 넘기면 해병대 캠프를 보내주마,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laughs> 진짜 웃긴 건 제가 해병대에서 이런 강의를 했는데 분위기가 정말 안 좋았다는 거죠. 네, 근무하고는 우리는 뭐가 됩니까? 막 이러면서 진짜 구사일생 뒷순서가 이제 걸그룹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강연을 허둥지둥 마무리했는데 기립박수 받고, 전 강의 끝날 때 그렇게 큰 박수 받아본 적 처음인데. <laughs> 자, 영희 아빠와 철수 아빠가 있는데요. 어느 아빠의 말을 사람들은 들을까요? 이게 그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내가 아무리 진심으로 중요한 얘기를 했더라도 영희 아빠의 말을 해야 될 때가 있고 철수 아빠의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저 그래프에서 오른쪽을 보면 접근 동기, 즉 영희 아빠의 언어가 조금 더 힘이 세죠. 왼쪽으로 가다 보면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면 철수 아빠의 언어인 회피 동기 언어가 더 힘이 센 걸로 나오죠. 그걸 나눠주는 기준이 밑에 보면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법칙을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은 수십 년 동안 연구하고 수천 개, 수만 개의 실험과 관찰을 해서 알아냈는데 이걸 저희들보다 한 발 앞서 알아내신 저희들의 라이벌이자 위대한 분들이 이미 계세요. 그분들이 바로 보험회사예요. <laughs> 그분들은 위대하신 분들이에요. 네. 저희들은 실전심리학자라고 부르죠. 아, 정말 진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우리보다 잘 알고 있을까? 자, 보세요. 저 오른쪽. 돈 길게 벌어서 먼 미래 혜택 보는 은퇴 설계 프로그램. 오늘 당장 일어날 수도 있는 오늘부터 990원씩 내서 받으세요. 실손실비보험. 광고가 어떻게 되는지 확 나오죠. 실제로 사람들은 접근 동기냐 회피 동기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르게 봅니다. 자, A부터 H까지 총 8개의 팀이 있거든요. 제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어느 팀이 어느 팀을 이겼고 어디가 우승했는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근데 어느 분이든 자기가 고른 4개의 팀 중에서 우승팀이 나오면, 저희가 경기도와 함께 준비한 백화점 상품권 30만 원짜리 한 장씩을 다 드릴 겁니다. 라고 치자고요. <laughs> 순간적으로 주최 측에서 부들부들 떨어지는, 저놈이 왜 저럴까? <laughs> 그런데 이렇게 접근 동기 건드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골라보라고 하시면 그렇게 고르는 분이 10%도 안 나와요. 일단 표정들이 대부분 사행성 짙게 변하세요. <laughs> 그러면서 저한테 이럽니다. 아, 교수님 그렇게 고르면 한 곳에서 다 뭐라고, 그럼 결승전만 보면 되잖아요. 예. 근데 <laughs> 교수님 그렇게 고르면 <laughs> 쪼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실성 있게 면접에 임하셔야 돼요. 맞죠? 그렇다면 진실성 있는 나를 거짓 없이 소개하는 건 분명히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 있죠. 면접 장소도 한번 보세요. 자, 천장이 높고 개방적인 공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장점을 통해서 어떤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를 어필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낮고 좁은 공간에서는요, 회피 동기를 자극해서 실수하면 안 되는 일, 정밀함과 꼼꼼함을 요하는 일, 그런 것에 어필하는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느껴요. 그래서 제가 남학생들이든 여학생들이든 제가 연애할 때 딱 이럽니다. 개방된 곳에 가서 내가 창조적인 사람을 어필하고 폐쇄된 공간에 가서 나의 꼼꼼함을 어필해라. 그래야 네가 원하는 사람과 연애를 더 잘할 수 있다. 라고 가르칩니다. 대부분 그런데 그 반대로 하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마무리 들어가 볼게요. 한국 사회의 특징은요, 나보다는 우리라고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집단주의가 아니라, 우리나라는 집단주의가 아니라 관계주의예요. 그래서 집단주의든 개인주의든 자아는 다 나거든요. 근데 우리는 우리라고 하는, 벌써 제가 우리는 우리라고 하는 되게 독특한 언어를 쓰죠. 전 세계에서 우리 와이프라고 하는 이런 충격적인 언어는 어떤 나라에서도 사용이 안 됩니다. 네. 우리 남편, 이거 영어로 바꾸면 our husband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제자들이 교수님 우리 남자친구예요. 그러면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러거든요. 네. 나라고 하는 존재는 좋은 걸 가져서 성취하고 싶은 존재인데, 우리라고 하는 존재는 나쁜 걸 막아내서 잘 보존하고 유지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무엇을 가질 수 있고 좋은 점이 있고 무엇을 막을 수 있는가에 대한 준비가 다 돼 있어야 좋은 지원자예요. 그 두 개가 다 그려지고 있다면, 그러면 나는 일단 아직 경험해보진 않았지만 지금 나는 마음적으로는 준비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여한 없이 나를 잘 어필하고 나오실 수 있고, 그리고 결과와 상관없이 나를 많이 성장시키시고 다음 또 기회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경험으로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